Where can it be? Where can it locking in to harass enemy defense. Objective.

됐다. 일단 A 꽉 잡았고. 이거는 b 아그펜서하고웨이킨이 같이 당기면서 BC를 오른 쪽으로 합시다. 일단 웨이킹 개피야. 웨이킨나 같이 노리고 있거든요. 노려보자. 오, 빼고. 탄서이해줍니다 나 웨이킹 웨이킹 왔어. 시에트리케라 아니 위에 트리케라. 네. 스텔라리스 캐피고라이트. 나다 이거 이길 수 있어. 뭐? 스텔라 천장? 에이 에이 스텔모 천장에 있어요. 떨어졌다. 날씨 먹고 오게. <목소리> 치 먹었어. 아큐라도 개피야 딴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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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데 트라리자 힐하고있고 충분히 잡을 수 있다 나이프 고자 루미네 견제해야돼 트리케라랑 나라는 웰킹부터 탔다고 알겠습니다 트리케라힐하고 있고 자 스페고 있구요 치는 너가 찍고 있겠습니다 네 자 C로 많이 간다 C 지원 와야겠다 한 명만 더텐서랑 지금 루미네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주이서 막기 조금 약간 애매해 어어 아, 이... 아, 어, 너무 아프다 네 아, 나... 명이야 C 삐 먹어 삐삐 가능할까? B지. 트리테라 잡으러 왔어 내가. 아, 아 오케이 웰킨도 왔네. 이제 실패했고 이거 패널이 빠집시다 안돼 빼야 돼. 어 우리야 이게 빠지고 B는 먹어야 된다. 얘들 이제 A로 오거든요. A로... 이제 A로 오십시오 8호, 네, 드리겠습니다. 자호라호스 자, 바로 B먹었고 B, 호 8호, 바로 A 가자 스리라이 다운 오케이 게 B가 가까우니까 B 먹으면 돼요 b 웰이그 오, <목소리로> 어 a 패 꼈다 아 이거 날래 다 어, 왜 이렇게 살려야 돼? 어, 왜 이렇게 살렸고? 아, 나다아씨 <laughs> <짜비. 웃음> Panther d i v ambush. 잠깐만 자 C버리고요 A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아퀼라 이거 B 갑니다 아퀼라 네자 지금 B 위험해요 B 두명 아, 아, 어 견제 와줘야돼

3명이나 있어. A로 뽑아줘요. A 제발. A 이거, A한테 너무 잘이 웃기는데? 잠깐만. 뭐가 되는데? 너무 견제다. B 스테고 다힐 주고 올게요. 허리케인 때려줘야 돼 오우 이새 4명이나 붙어있는데? 비에어 아아 네. 잠깐만요 <laughs> 위험하다 이거 됐다. 어, 네. B에 3명이나 있거든요, 일단. 네. 어떻게든 해줘. <laughs> 나 아, 난 살고 있거든, 지금. 어. <laughs> 옆에서 빡킬하고 <파티를> 있어. <laughs> 자, 2명, 2명 묶어놓고 있고, 이거 유, 유지하면 이긴다. A만 안 막히면 돼. A나 시 아... 자, A 위험해. 그... 아, 이거. 오케이, 나이스. 어, 또... 이거리기네 <laughs> 준짜기다아 <laughs> <주동기라. 웃음> 근데 C 대찾은거 너무, 너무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나이스였어 아 백만일 신두님 나이스입니다 <laughs> 좋았어요 아 이거 허리킹 잘하네 갔다고? 디펜스 103이네 <laughs>